안녕하십니까. 대양냉동엔지니어링 김인술입니다. 자, 여러분 플레어 너트 보면 동그라미 퐁퐁 구멍이 두 개 있는데 아래쪽에 보면 아래쪽에 지가 뽀글뽀글 올라옵니다. 이게 한 뭐 거의 8개월? 거의 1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셉니다. 질소를 25kg를 지금 걸었는데 안 나옵니다. 안 나오는데 초점이 좀 흐리는데 지금 보이신가요? 뽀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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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오죠? 자, 플레어 너트에서 이렇게 새는 경우도 있습니다. 저도 이 깨진 경우는 봤는데 초점이 잘 안 맞죠? 자, 이렇게 새는 경우는 처음 봅니다. 거품이 뽀글뽀글 내부에서 올라오죠? 아주 미세하게 올라옵니다. 아마 이런 경우는 대한민국에서 처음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누설 탐지기로도 안 나옵니다. 이상입니다.